안녕하십니까. 4월 16일 월요일 투데이 광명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광명시와 한국광해관리공단이 가학광산 개발로 훼손된 자연을 원래대로 복원하기 위한 광해방지 사업에 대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양기대 광명시장을 비롯한 시 관계자들과 한국광해관리공단 이사장 등 8명이 참석한 가운데 두 기관은 가학광산 주변 복구와 테마파크 조성과 관련한 상호 긴밀한 협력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광해관리공단은 가학광산 복원을 위한 광해방지 사업 지원, 광산 관련 기술지도 등에 적극 참여하여 수도권 내 유일한 폐광 지역을 한국형 광해방지 모델로 조성하는 데 협조하기로 했습니다. 광명시는 한국광해관리공단이 시행하는 가학산 공원 내 폐광석을 제거하고 오염토를 처리하는 광해사업 시행 시 법률적, 행정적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한국광해관리공단은 올해 가학광산 훼손복구 예산에 1억 7천만 원을 책정하고 구체적인 일정과 계획을 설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교통약자의 이동 편의를 지원하기 위해 출범한 광명 희망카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가 철산 1동 광명 국민체육센터 건물 내 사무실을 개소하고 본격적인 지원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는 그동안 광명시청 종합민원실 내 광명희망나기 운동본부에 임시로 자리를 마련해 희망카 세대를 운행하며 거동이 불편한 교통약자를 위한 지원 업무를 해왔습니다. 올 상반기 지원 차량을 증차하고 인력을 충원하면서 효율적인 지원 업무를 위해 광명 국민체육센터 3층에 사무실을 마련했습니다. 16일 열린 개소식에는 양기대 광명시장을 비롯해 시의원, 장애인 단체 등 30여 명이 참석해 사무실 개소를 축하했으며 이 자리를 통해 양기대 광명시장은 희망카를 이용하는 시민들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직원 모두가 보다 수준 높은 서비스 제공을 위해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2011년 9월부터 운행을 시작한 광명희망카는 월 200여 명이 이용해 왔으며 수요가 꾸준히 증가해 올 3월에는 700여 명으로 늘어남에 따라 올 상반기 중 차량을 추가로 확보, 운행키로 했습니다. 광명시는 이를 계기로 일반 대중교통의 이용이 어려운 장애인, 고령노인, 임산부 등 교통약자에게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이동수단 확보와 보다 폭넓은 서비스 제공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광명희망카는 오전 6시부터 오후 11시까지 연중 운행하고 있으며 이용요금은 광명시 관내의 경우 기본요금 1,500원, 그 외 서울 지역 운행 시 기본요금의 1km마다 100원이 추가됩니다. 광명시 거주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미국 오스틴 대학과 중국 연변과기대 어학연수 설명회가 각각 열렸습니다. 미국 오스틴 대학에서 시행되는 어학연수는 7월 23일부터 8월 19일까지 4주간 관내 중학교 재학생 25명을 대상으로 시행합니다. 호텔이나 홈스테이 중에서 숙박을 선택하고 약 500여만 원의 어학연수비를 부담하게 되는 이번 어학연수에는 200여 명이 넘는 학부모의 뜨거운 관심이 집중됐고 16일 설명회 말미에 추첨을 거쳐 참가자를 확정했습니다. 중국 연변과학기술대학교 어학연수 설명회에도 많은 학부모의 발길이 몰렸습니다. 중국어반과 영어반으로 구성, 회화 중심의 교육이 이루어지며 백두산과 국경 문제와 같은 특강과 지역 내 역사 유적을 탐방하는 문화체험 프로그램도 함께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7월 30일부터 8월 17일까지 3주간 관내 초등학교 6학년과 중고생을 대상으로 시행되며 오는 19일까지 참가자 신청을 받고 20일 공개 추첨을 통해 참가자를 확정할 계획입니다. 주말 새 전국 곳곳에 개나리며 벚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이런 꽃 소식은 참 반가운데요. 봄의 불청객인 춘곤증 때문에 괴롭단 분들 많으시죠? 생활은 규칙적으로 운동은 꾸준히 하면서 잘 챙겨 먹어야 춘곤증을 막을 수 있다는데요. 그러나 과식은 숙면의 적, 저녁은 잡곡밥과 채소 위주로 간단하게 드셔야 일찍 자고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겠죠? 이상으로 투데이 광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